최호구를 지켜줘의 에이에스엠알 시작하겠습니다.
잘한다. 돌아가고 있는지 체크. 아, 진짜 프로 유튜버 다 됐네. 아, 안녕하세요. 저 지금 제 친구인 손석구 배우님을 데리러 갑니다. 전화 왔다. 여보세요.
아, 어딘데? 아, 어딘데?
나 십 분 걸려.
어?
십 분.
밟어.
아, 음.
어.
<laughs> 밟으래.
여보세요?
응, 거의 다 왔어. 어디야?
어디, 어디야?
여기 위치는 큰 대로변에 있는데?
큰 대로변이라고? 내가 대로변으로 나갈게. 아, 여기까지 찾아와야 될 거 아니여.
아.
게스트를 그냥 벗게 만드네. 어, 어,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나 그럼 갈게.
나, 나, 이 앞 세워줘. 아, 뭐야. 양아치네, 머리가.
뭐 양아치야.
어?
오빠, 마스크 없어?
나? 있어.
이거 카메라 돌고 있어.
방송 나오면 마, 마스크 하면 안 되잖아.
어?
얼마나 걸려? 사십 분?
응.
야, 십 분만 개인정비 시간을 갖자.
그래.
아니, 사진을 찍었는데 select을 해서 보내달래. 이거 빨리 해줘야 돼.
응, 해.
보정을 하기 전 걸로 보여주면 내가 알 수가 없다고.
아, 보정이 전이야?
변우석처럼 만들어줘야 <laughs> 내가 보든가 말든가 하지.
근데 보정 전 같긴 하네. 그래, 보정하면 돼. 변우석처럼 보정해달라 그래.
아니, 나는 이왕 할 거면은 변우석보단 차은우. 몸도 좀 키워주고 얼굴도 좀 조그맣게 해주고 키도 한 십오 센티미터 늘려달라고 해.
마이크 해.
마이크 어떻게 하는 거야?
응, 꺼내봐봐.
어.
어, 이제 꽂아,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아, 이거 처음 해보냐고. 아, 진짜.
아니, 이게 내가 코디를 완벽하게 해왔는데 이렇게 불순물이 들어오면 안 된다고 이게.
아마추어 같이. 아, 근데 야, 이거 약간 있으면은 뭔가 포인트처럼 되고 되게 괜찮아.
어. 액세서리처럼?
어.
최호구를 지켜줘의 에이에스엠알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잘한다.
아, 이거 뭐냐고 이런 거.
자연스럽게 얘기해야 되는.
야, 나 이거 먹어도 돼? 아, 나 너무 배고파 근데.
먹어, 먹어. 먹어.
사탕이잖아.
뭐 먹을까?
뭐 마이크 차니까 어색해진 것 같은데? 뭐 먹을까?
아니야. 그리고 원래 어색하다고 생각하는 순간 계속 어색한 거라고.
그래?
그래. 헉, 비가 갑자기 엄청 많이 와. 어, 비가.
비가 금방 또 안 오냐?
오, 되게 이상하다.
카메라 앞에서 할 말 없으니까 계속 날씨 얘기하고 있어. 비가 안 오네.
날씨가 오늘 <laughs> 비가 온다더니 안 오네. 아, 이거 프롤로그 그거 봤냐고.
일 차, 어?
영상.
프롤로가 뭐야?
나 처음 올라온 영상.
봤죠?
어때? 얘기 좀 해봐봐. 이렇게 뜸을 들인다고?
음, 느낌이 여타 유튜버와 다를 게 없었어.
응.
여타 유튜버와 다를 게 없, 여타 유튜버와 다를 게 없었어. 그 이제 프롤로그로서 설명을 하는 방식이 너가 이렇게 앉아서 조근조근 얘기를 했잖아.
어. 어, 어. 응.
그건 예를 들면 뭐 나영석 피디님이 하는 식당 그거 하는 거.
응. 윤식당?
그런 데에 이서진 선배님 정도의 클래스가 돼야 앉아서 얘기만 해도 사람이 오, 이거 이서진 나오네 하면서 관심을 갖지. 네가 거기 가가지고 가 뭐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 앉아가지고 얘기만 하는 걸 어떻게 보냐고.
아, 킹받아.
야, 내가 그래도 유튜브 출연 경력이 벌써 한, 한 육, 칠 회 된다고.
나 오빠가 출연했던 유튜브 중에 제일 구독자 없지, 지금. 내가.
너?
어.
난 유튜브라고 생각하지 않아. <laughs> 그냥 네 홈카 하는 데 그냥 잠깐 나오는 거지.
아, 킹받아. 뭐? 홈카?
어, 홈카메라.
그게 뭐야? <laughs> 홈비디오.
나 출연료 줘?
<laughs> 출연료?
어? 어.
얼마, 얼마를 원해?
내고 안 되면 요 마포대교에서 내려줘.
내려줄게. 아, 그럼 가면 또.
아, 너무 배고파. 야, 뉴욕에 기사식당도 있대.
그리고 엄청 핫하잖아, 기사식당.
음. 아, 나도 뉴욕, 너가 뉴욕 가서 유튜브 한다고 하면 내가 가는데. 어?
시간도 안 되면서. 이거 지금 하루 빼기도 얼마나 힘들었는데, 지금.
퍼스트 클래스의 파이브 스타 호텔. 그것만 해줘.
아니, 일본 비즈니스까지 해줄 수 있어.
일본 비즈니스?
어.
가능? 가 뭐해, 그러면?
어, 가능, 가능.
가서.
가서 유니버셜 가자.
유니버셜? 오사카에 있는 거?
어. 완전 재밌어.
생각해볼게. 그럼 내가 최호구에 이 회 출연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지분으로 줘, 그러면.
지분?
어.
지분? 내려줄게. <laughs> 피디님이 그게 궁금하시대.
뭐.
우리 어떻게 친해졌는지가 궁금하대.
그 너랑 어떻게 만났는지 얘기하려고 하니까 아유, 깝깝하네. 피곤하고.
아, 얘기해봐.
어떻게 만났?
우리 지정생존자라는 <laughs> 드라마에서 만나가지고.
어. 지정생존자라는 드라마에서 처음 만났는데
둘 다 쭈구리 시절일 때 만나가지고.
어, 신예 배우들로서 기대를 한 몸에 받으며 여의도에서 첫 만남을 가졌지 아마.
맞아. 나 그 순간이 되게 기억이 나. 미팅을 둘이 했잖아.
그리고 내려가서 일 층에서 <laughs> 네 얘기 하나도 안 들어.
감독님이랑.
일 층, 일 층 내려가서 돈가스 먹었잖아.
아니, 저기서. 아니. 아, 그 전에 미팅 하는데 감독님이 잠깐 화장실 간다고 나갔었어. 그 기억이 나. 그 공기가.
그리고 감독님 똥 싸느라고 한 십오 분 걸렸어.
<laughs> 어, 맞아. 되게 오래 걸렸어. 그 시간이 거의 막 한 삼십 분처럼 느껴졌어.
너무 오래 걸렸어. 어.
근데 정말 한마디도 안 하고 있어.
나는 너가 낯가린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 도도하다고 생각했다니까.
도도하다고 생각했어?
어.
그럼 좋은 거네?
아니지. 왜 이렇게 있는 척을 해? <laughs> 신인 주제에 왜 이렇게 비싸게 굴어?
내가 <laughs>
내가 막 그랬지. 말을 한마디도 안 하고. 근데 기억나?
뭐?
그리고 나서 내가 먼저 촬영 들어갔어.
어,
내가 먼저 촬영 들어가서 나름 친해지려고 너한테 카톡도 먼저 보내고 그랬었다니까.
나한테?
어, 세트장 찍어서 와, 이런, 이 세트장 이러네요. 이러면서 내가.
아, 그런가? 아, 그때 좀 친해졌잖아, 우리.
잠깐만, 옛날에 너랑 최초에 나눴던 대화들이 아직도 남아있나? 그거 보면 진짜 웃기겠다.
그게 아직도 있다고?
있으면 진짜 웃기겠다. 어, 이, 야, 있어.
있어? 있는 거야.
톡, 어, 야, 야, 있나봐. 이천십구 년 구월 팔 일.
있어? 아, 미쳤다. 미쳤어, 미쳤어.
친구 집 놀러 왔어요. 우리 스타일리스트 만났다면서요.
몸이 너무 옛날이라 기억이 안 나.
근데 왜 갑자기 여기 존댓말을 하냐?
나 원래 존댓말 했었다니까?
아, 그래?
오빠한테 말 놓은 지 한 일 년밖에 안 됐을걸?
야, 벌써 다 왔어.
맞아.
아, 근데 먹을 때를 좀 정해보자. 내가 찾아볼게.
응.
너가 밥 사는 거야?
그럼 내가 사야지. 내가 그 비싼 햄버거까지는 못 사지만. <laughs>
어? 햄버거?
아니, 그, 그때 십 얼마짜리 햄버거 먹었잖아.
고든 램지?
어.
어.
생일날인가 사고 한 며칠 굶었잖아. <laughs> 이십 얼마 나왔어, 햄버거 집에서.
맛은 있었어.
근데 진짜 맛있었어, 그치? 돈이 안 아까웠어. 그래서 추억을 되살리며 한 번 더 가볼까 했는데 그럼 내가 또 며칠 굶어야 되니까 안 될 것 같아.
그래.
거기 갈까, 거기?
어디?
그때 갔던데.
아, 거기?
응.
거기, 거기, 그거 좋다. 전화해볼게. 유튜브에 최윤영 눈물 연기나 한번 볼까?
아니야, 보지 마. 그거 보지 마.
우리, 아, 우리 아빠 누명 씌워서 춥게 만든 게?
춥게 만든 게? 웃기지 마.
웃기지 마. 영준 오빠한테 다. 아유, 미스터리 띠에서도 나왔었네.
안 돼, 그거 제발 보지 마. <laughs> 그거 보지 말라고. 아, 진짜 창피하다고. 그거 구두 때문에 춤을 제대로 못 췄어.
너 여기 앉아.
오. 메뉴 정독 중.
작은 거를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오이랑. 근데 이것도 시키긴 시켜야 되는데.
그래?
벌써 다섯 개야.
아, 너무 많이 시키지 말라고. 비싸다고.
내가 사줄게.
아니야, 내가 사줄게.
아니야. 야, 구독자 삼백 명도 안 되는데 내가 사줄게. 너의 앞날, 유튜브 앞날을 번창하라는 의미에서 내가 사줄게. 일곱 개까지 골라봐.
고맙다, 고마워. 천 명 넘으면 내가 살게.
그래. 이거 봐, 벌써 나와. 미쳤어.
헉, 대박. 엄청 빨라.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커요?
오빠가 시켰잖아.
<laughs> 야, 이거 한번 보여줘라. 이게 거의, 이게, 이게 뭐. 목욕탕이에요, 목욕탕. 이거 먹고 성공해라. 이왕 발을 들인 김에 유튜브계 일 인자가 되어라.
감사합니다요. 음, 맛있어.
응.
왜?
응. 너 오늘 행운의 날이다.
뭔데?
나 돌 씹었어. 어? 또 있다.
진짜 돌이야? 봐봐.
이거 뭐야, 이거?
돌이야.
응?
돌이잖아. 진짜 돌인데?
이거 돌이 나왔어.
뭐야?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쌀 씹다가 돌 나오는 거 진짜 얼, 얼마만이냐?
칠리 버터 슈림프 국물 놔드릴게요. 드시기 전에 한번 비벼서 드시고.
이게 볶음밥에서 돌이 나왔어요. 근데 그냥 먹을게요.
어, 아니요. 저희가 새로 하나 해드리고 가격 빼드릴게요.
아, 근데 기, 기다려야 돼가지고 그냥 먹을게요.
네, 왜?
나오긴 나왔네.
가격이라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필은 해봐야지.
그래, 잘했다.
증거물로 여기다 증거물 목록 일 호.
그래. 이건 누가 봐도 너무 돌이라. 그래도 오빠 좀 얘기 잘한다. 오빠 호구가 아니네.
응.
난 그냥 돌이 아닐 거야 하고 삼켰을 거야.
넌 이빨이 깨져도 그냥 아, 마, 맛있네요 이러면서 가지.
계속 씹어. 그런 거 얘기해 본 적 거의 없는 것 같아.
난 엄청 잘해.
음.
그래, 나한테는 그걸 배워. 호구당하지 않는 법. 내가 그런 거 잘해.
그러니까 나랑 정반대다, 오빠는 진짜.
나 외국 가서 택시 타잖아. 그러면은 미터기랑 지도랑 계속 봐. 제대로 가고 있나? 한 다음에 약간 속인 것 같아. 나는 원 단위까지 다 받아.
아, 진짜?
어, 다 주라고. 그리고 꼭 내리기 전에 얘기해. 너 돌아왔어. <laughs> 하고 얘기해.
얘기해?
어, 자기가 좀 정당한 거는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돼.
맞아.
음.
저희 셰프님이 너무 팬인데 하필 음식에서 돌이 나왔다고 너무너무 죄송하다고
아, 그래요?
드셨으면 좋겠다고 하셔가지고.
아, 그것도 주세요? 와, 이거 마, 많은데.
네. 와, 네. 아, 너무, 너무 많은데?
자, 잘, 잘 먹겠습니다.
진수성찬이라고 지금.
야, 봤지? 음식에 돌 나왔을 때 이 정도는 해줘야지 호구 안 잡히는 거라고. 아무 말도 못하니까 이거 봐.
와.
이 공짜로 이게 먹는 거잖아.
이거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다고.
근데 괜찮지 않았어?
어씨.
아.
Oh my god, 여기도 묻었어. 아, Oh my.
아, 최악이야.
그냥 손으로 먹어.
아, 또 카메라 있는데 그럴 수 없지. 잘 먹네. 맛있어? 앞치마 달라고 하라고. 여기 저희 앞치마 두 개만 주세요. 아니, 왜 양쪽 다 끼냐고.
인도식으로.
<laughs> 인도 사람이냐고.
어씨.
아, 진짜.
숟갈도 묻었어. 아씨.
아우, 정말. 연기하다가 갑자기 <laughs> 아, 진짜. 난리 법석.
멍충. 내, 내 나름의 내가 대사 외우는 노하우가 뭔지 알아? 야, 이거 좋네. 그러니까 이게 연기 얘기를 많이 해.
나도 있어. 나, 나도 외우는 노하우 있어.
응? 너 뭔데? 네 노하우 뭔데?
나는 대본을 사진 찍듯이 외워.
그럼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내가 먹어도 돼?
근데 대본을 이렇게, 응, 대본을 계속 보잖아?
어.
그게 보여. 연기하다가 대본에 있는 모서리에 있는 글자들이 생각이 나. 사진처럼 딱 떠올랐어.
응.
사진, 대본을 떠올리면서 대사를 설명하는 씬들이 너무 많아. 연기 안 해도 되는 건 아니지만,
너 다 먹었으면 아이스크림이라도 먹어.
아, 왜 얘기 안 주냐고. <laughs> 재미없냐고.
또 언제 끝나냐고.
얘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자기 안 기뻐 어떻게 얘기할지 생각하고 있었지. 내 거 안 주고.
아, 빨리 얘기해봐.
그럼 그렇게 하, 한다.
응. 음, 그래, 그래.
난 그렇게 외운다.
그것도 좋은데.
<laughs> 하나도 안 들었지?
나는,
뭐라고 했어? 그래서 내가. 그래서 어떻게 외우냐고.
난 안 해요.
안 해요?
<clears throat> 그게, 아, 외우는데, 결국엔 외우는데, 그러니까 미루고 미루고 끝까지 미뤄.
응.
그리고 진짜 이제는 안 하면 안 된다. 되기 직전까지 가, 가는 거야. 그러면은 외워진다니까.
좋은 거 가르쳐준다 아주.
어?
오빠 근데 촬영 언제까지야?
나?
응.
나는 촬영이 화장 하나도 안 보태고 이천이십육 년 한 칠월까지 있어.
이천이십육 년?
나 일 엄청 많이 잡아놨어.
음, 안 쉬고 계속 일하면 힘들지 않아?
내가 진짜 얼마 전에 근데 진짜 너무 현타가 오는 거야.
응. 근데 그건 오빠가 조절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오빠가 좀 쉬고 싶으면 쉴 수 있잖아.
안 돼, 그게 안 돼. 촬영이 잡혔는데 어떡해. 해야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난 이천이십육 년까지 일주일에 하루 이틀 정도 쉬면서 그냥 촬영을 하는 거야.
응.
근데 그 하루 이틀을 쉬면 그날 쉬는 게 아니야. 뭐 광고를 찍을 수도 있고 뭐, 뭐 다른 거를 준비를 해야 될 수도 있고 대본 회의를 해야 될 수도 있고 이렇게 하잖아.
음, 그치. 대본도 봐야 되고. 음, 음,
근데 그게 현타가 너무 크게 와.
음.
그래가지고 내가 막 못, 못 하겠어. 그래서 못 하겠어.
근데 그래도 일이 없을 때보다는 할 때가 더 좋잖아.
아, 일을, 일하는 게 좋지.
몸은 힘들어도 마음 편하잖아.
마음은 편하지. 진행자 자격이 있는데? 막 이야기가 술술 나오는데?
그치? 내가 약간 그런 매력이 있어.
어, 잘 들어주네.
맞아, 맞아.
음. 하여튼 빨리 너도 다음 작품을 들어가야지. 그지?
근데 만약에 난 올해 안에 그런 일이 있다.
응.
그러면 난 유튜브에 약간 매진할 것 같아.
그래?
나 지금 구독자 수 몇 명인 줄 알아? 이백구십구 명. 한 명만 더 하면 삼백 명이야.
이, 나, 나는, 나 구독 아무것도 안 해. 내가 유일하게 하는 구독이 뭔 줄 알아?
뭐?
네 거야.
아, 진짜?
고맙게 생각해.
하나밖에 없어?
그래, 나 구독 안 해.
오, 진짜? 완전 영광인데? 와, 한 시간 십육 분을 먹었다.
야, 내 분량은 한 오 회분 나오겠다.
<laughs> 여기서 이제 엑기스를 많이 얘기하긴 했어.
그냥 그만 찍자. 레고나 보러 가자.
그래, 일단, 일단 끄자.
나와 네, 로맨스지.
진짜 대박이다.
대한민국의 어떤 남자 배우, 배우가 이런 멜로물을 찍어보겠어.
그치?
내가 이 비화를 잠깐 얘기하자면.